이백칠십 도 어닝을 갖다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지퍼를 열면 거대한 가방입니다. 가방이고 이백칠십 도 어닝 워낙 천과 안에 자재가 워낙 많이 들어서 커요. 여기 보면은 벨크로로 이렇게 고리 안쪽에 고리가 보이시죠? 여기 고리에 걸어 있어요. 이렇게 벨크로를 풀르고 총 세 군데가 연결됩니다. 이걸 풀르고 푸는 다음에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펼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자동으로 펼쳐지게 돼 있어요. 쭉 로고가 보이고, 자, 이렇게 하는데 저희 이백칠십 도 어닝의 가장 큰, 어, 특징 중에 하나는 타사 제품들은 중간에 폴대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맨 처음과 끝만 연결하게 돼 있지만 휴고 거는 그에 대한 보강을 많이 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폴대는, 폴대는 이거예요. 지금 여기 여기 벨크로로 연결되어 있는데 또 벨크로를 빼면 이 폴대가 나오죠. 타회사 거는 이 폴대가 저 끝에, 저 끝에 부분하고 앞쪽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 다 넣어놨어요. 이거는 내구성, 그러니까, 어, 사용 내구성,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포함해서, 어, 전체적으로 안정성을 주면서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지지 역할도 하고, 또 비가 많이 내리거나 혹은 바람이 많이 불 때도 훨씬 더 견고하게 들어가 있죠. 지금 내부 구조를 잠깐 보면 여기 위에 보시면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펴지게 되어 있고 굉장히 튼튼합니다. 어, 사람이 한 사람 매달려도 될 정도로 굉장히 튼튼하고, 이 안에 벨크로로 다, 어, 확장 텐트나 어닝 텐, 이백칠십 도 어닝 텐트나 모기장에 전부 다 초강력 벨크로입니다. 한번 붙이면 엄청 떼기도 힘들고 붙이기도 힘들고, 근데 아무튼 초강력을 갖다 해야지 안정적이겠죠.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여기가 각각 폴대가 있습니다. 내용은 별거 아니고요. 어, 망치 어디다 놨지? 자, 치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지금 첫 번째 폴대를 놓고 사십오 도 각도로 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쳐져요. 약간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사십오 도로 이 택을 박는 거예요. 택을 박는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 당겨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면 힘을 못 받아요. 약간 이렇게 어, 저, 저 각도로 하면은 한 백삼십 도 정도, 백삼십 도 정도 해서 하고 택을 박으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걸고 그 다음에 스토퍼로 휴고 짝꿍 스토퍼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잡아 당기면 돼요. 그래서 스토퍼가 딱 멈춰지죠. 그럼 이게 일자로 일자로 펴지게 돼 있어요. 좀 더 당길게요. 네, 됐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가서 저 맨 끝에 부분 이쪽으로 세우고 각자의 각자의 스탠드 부분을 각 부분에 이렇게 폴대가 돼 있는 거는 저희 휴고밖에 없어요. 이게 다 자재값하고 어, 자재값하고 제품 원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타업체들은 안 하더라고요. 근데 도대체 안 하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없으면 여기 허공에 뜨거든요. 허공에 뜨면 약하고 내구성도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하고, 자, 이 마지막에 마지막에도 폴대가 있어요. 마지막에도 폴대가 있어요. 벨크로 빼고 돌리면 고정되게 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당깁니다. 끝까지 거의 붙게 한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잡아당기지 마시고 이렇게 잡아당기지 마시고 끊어 할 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잡아 당겨지면 전체로 펴지게 돼요. 일단은 팩을 받고 팩을 받고 이건 휴고 단조팩을 썼어요. 걸고 스토퍼하고 같이 걸고 스토퍼로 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당기면 기본적으로 땅 당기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 높이를 맞추세요. 이렇게 세워서 높이를 맞춰요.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서 한 번 더 당겨서 전체를 짱짱하게 합니다. 한 번 더 당기고 당겨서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당깁니다. 그런 전체로 짱짱하게 되죠. 평평하게. 그러니까 지금 이백칠십 도 어닝의 장점은 굉장히 넓은 그늘막이 생겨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나게 넓죠. 그리고 휴고 제품의 특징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이 밖으로 튀어나온 거리 한번 재볼게요. 얼마 나오나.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나온 게 이 미터 칠십이 나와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는 저희 거밖에 없어요. 휴고 거밖에. 다른 업체들은 요 정도 나옵니다. 일 점 이 미터를 보통 넘질 않아요. 근데 저희 이 점 칠 미터까지 했어요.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자, 보이시죠? 이 미터 칠십까지 했어요. 타업체들은 일 미터 이십 정도? 작은 거는 일 미터 이십까지 나와요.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어, 이렇게밖에 안 나오거나 혹은 일 미터 오십 해봐야 전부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근데 저희는 이백칠십 도까지 펴서 훨씬 더 많은 공간을 확보를 갖다 했고, 즉 이거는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다 사이드 월을 치든지 텐트를 치든지 아니면 모기장을 치든지 훨씬 더 많은 공간을 갖다가, 어, 확보했다는 거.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폴대 하나도 페인팅을 해서 예쁘고 고급지게 했다는 거. 여기 보시면 여기 랜턴 걸이가 각각이 있어요. 랜턴 걸이가 이렇게 각각 있습니다. 사백 할 수 있고, 여기도 팩을 해서 끈을, 끈을 잡아당기면 훨씬 더 짱짱하게 돼요. 여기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전부 다, 어, 랜턴 걸이를 갖다가 해놨고, 폴대 이렇게 했어요. 즉 폴대가 저희는 총 다섯 개, 폴대가 총 네 개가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벨크로 연결돼 있고, 짱짱한 알루미늄 바에 전부 풀 알루미늄이에요. 한번 보세요. 엄청 두껍습니다. 그리고 연결을 했고, 저 이백칠십 도 어닝 한번 보시고, 보시면 어, 좋아하세요. 고객들, 고객님들 달아드린 고객님은 너무 좋아하세요. 너무 좋다. 백, 백십, 뭐 표현상으로는 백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만족하셨다 정도로 타사하고는 분명히 차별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품 개발할 때 저희가 이백십 도 어닝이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어, 타사의 장단점을 모두 분석을 했고, 그거를 갖다가 단점은 없애고 장점은 더 집어넣고 해서, 어, 저희가 제, 제품 개발을 했고, 어, 마찬가지로 제일 큰 장점은, 어, 굉장히 넓다. 넓게 이 미터 칠십이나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밖에 전체적인 면적이 훨씬 더 크다. 그리고 이 제품 개발하면서 또 중요하게 생각한 게, 어, 이거에 들어가는 텐트예요. 음, 텐트도 굉장히 확장성을 좋게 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자, 그, 그리고 또 휴고의 가장 큰 특징이자 가장 큰 장점, 그리고 고객들이 불편하고 이백칠십 도 어닝 사용하면서 제일 불편하고 어려웠던 점을 또 저희가 또 해결을 갖다 했죠. 이백칠십 도 어닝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조상 구멍이 나 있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에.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기술적으로. 구멍이 나 있다 보니까 비 같은 것이 오면은 셉니다. 이 커버가 이렇게 가려진 거 있는 것 같지만 이 부분 이렇게 비, 비가 떨어져요. 그래서 저희가 요걸 만들었어요. 요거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안쪽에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안쪽에 집어넣으면 이 뒤쪽에 보면은 벨크로가 있어요. 이렇게 벨크로가 있습니다. 벨크로가 있는데 이 벨크로에다가 이걸 붙이세요. 이렇게 붙이시고 벨크로에다가 이렇게 붙이시고 벨크로에다가 붙이시고 그 다음에 이, 가, 이, 이 가방을 제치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끈들이 있어요. 이 끈을 이것도 벨크로 되어 있는데 벨크로 하고, 그리고 이 벨크로 긴 게 있어요. 긴 건 아래 폴대, 아래 폴대에다가 연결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벨크로는 당겨서 당겨서 이렇게 하면 얘가 막아주게 됩니다. 비를. 그죠? 이렇게 해서 막아주게 돼 있어요. 이게, 이게 지금 검정 거 보이는 부분이 크게 만들었어요. 일부러. 비가 오면은 저기 내려가게 만들었고, 이 패널 자체도, 이 가림막 자체도 약간 오무, 오목하게 저희가 개발을 했기 때문에, 어, 국내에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게 같이 저희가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고 제공을 해서 타업체들은 가지고 있지도 않고, 어, 개발 능력이 없어요. 저희 휴고는 제조사로서 그냥 설계를 잘 했고 저희가 모든 테스트를 갖다 해서 완벽하게 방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